모든 공직자는 어떠한 경우에도 선거에 관여한다는 오해를 받지 않도록 확고한 중립의 자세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엄정 중립의 자세로 선거를 공정하게 관리하고 선거법 위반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음, 오천 장 그 장, 그 입당원서에 혹시 이중당적 입당원서 써도 괜찮나요?
아니요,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어, 이중당적 입당원서가 창당 서류에 들어있으면 어, 창당 허가 안 됨, 안 납니까?
이중당적 여부는 확인은 안 되는데요. 일단은 법상으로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중당적 여부가 확인이 안 돼, 확인해야 되지 않나요? 정당에서, 선관위에서 그런 업무 다 하시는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이중당적 여부를 다 확인할 수 없습니다, 선생님. 네.
아, 확인을 못하면, 그러면은 이중당적으로 입당원서 넣어도 선관위에서는 모르겠네요?
네. 근데 누군가가
그러면은 이중당적으로 입당원서를 선관위에 서류를 제출해도 선관위가 그걸 모르면 그거 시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불법이, 그럼 명백히 불법이니까 있으면 안 되는 건데,
저희는 형식적으로만 보기 때문에요. 네. 그 수만 확인합니다.
음, 뭐, 지역하고 숫자만 확인하신다는 거군요.
네. 네, 네, 선생님. 네.
형식적 요건, 요건이라고 하는 건 서류들이 합법적인가를 판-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입당 원서 천장이 맞는지 그것만 확인합니다. 네.
아, 입당원서 천장 맞는지만 확인하면 입당원서 천장은 뭐, 뭐, 시에서 김개똥, 김말똥 이렇게 막 해서 넣어도 그 사람들이 이중당적인지 아닌지 맞는 사람인지 아닌지 확인을 안 하신다는 얘기네요?
이중 당적 여부는 확인 안 하는 건 맞고요. 허위인지 그런 거랄지 그, 그런 거는 확인을 할 수도 있죠. 네.
아니, 그 사람들이 맞는지 안 맞는지 누군지도 확인 안 하고 지금 지역하고
그러니까 동일 필적이라든지 그런 거는 확인을 형식적으로 만약에 같은 필적으로 이렇게 하면은 그런 거는 확인이 되겠죠, 선생님. 네.
그 사람들이 실제로 실제로 대한민국 국민인지 아닌, 아닌지는 확인을 하신다는 겁니까?
아니요, 그런 것도 확인 안 합니다.
그런 것도 확인을 안 해요?
네.
그러면은 그냥 입당원서라고 하는 거 그냥 각 정당들이 당 만들려는 사람들이 대충 써서 내수 그냥 허가가 나온다는 말씀이네요.
형식적으로 문제가 없으면요. 네.
아니, 형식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하는 거는 뭐 입당 원서라고 하는 그 양식에다가 작성해서 제출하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 그거는 정말 황당하네요. 그 아무나 그렇게 막 창당해도 된다는 거 아니에요. 가짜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건데. 근데 그 사람들이 선거에 출마하면 국민들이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그런 가짜 정당들이 출마하지 못하도록 그 전에 미리 사전에 심사하는 게 선관위가 해야 되는 업무 아닌가요? 그렇지 않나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정당의 창당 서류에 입당원서가 들어가는데 형식적 요건에 충족하면 창당을 허가한다고 하셨는데 형식적 요건이라고 하는 것에 이중당적 여부는 파악을 자체를 못하신다고 하셨고, 그런데 그 이중당적 여부뿐만 아니고 입당 원서의 숫자만 세시기 때문에 그 이름이 기입된 사람이 실제 대한민국 국민인지 아닌지는 파악을 못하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대한민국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만이 대한민국 정당에 가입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정당법에는.
네.
그죠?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일 인 일 당만 가능하게 그 법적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 관리하라고 선관위가 있는 거잖아요.
계속 같은 말씀 드리는데요.
근데 그 불법에 대해서 그러면 제가 드린 말씀 같은 말씀은 아니죠.
이중당적 여부는
불법에 대해서 불법이 명백하고 벌금까지 일 년 이하의 징역, 백만 원 벌금 이렇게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것에 대해서 관리 감독하는 기관이 선관위가 맞죠?
선생님, 제가 오늘 등기 하나 받았는데 여기 관계자신 것 같은데요. 저희가 회신해 드릴게요, 선생님.
지금 이 선관위에서 문서로 답신한 거 전에 받아본 적 있는데 제대로 답신 안 하고 질문 열 개 하면 엉뚱하게 동문서답해서 하나 딸랑 보내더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번 보고요.
그래서
네, 회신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